국민의힘 홍준표 의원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김종인, 김병준, 김한길을 내건 삼김 선대위를 꾸린 것에 대해 잘 몰라서 하는 일이라고 했다. 전날 이들에 대해 잡탕밥이라고 평가절하한 데 이어 연일 날을 세우고 있는 것이다. 홍 의원은 지난 21일 자신이 만든 청년의 꿈 청문홍답 게시판에 윤 후보가 대통령이 되려면 김종인, 김병준, 김한길 도움이 꼭 필요하냐. 새로운 정치와 부합하는 영입인지 이해가 안 된다라는 질문에 이같이 답했다. 앞서 홍 의원은 전날에도 윤 후보와 김종인 전 위원장이 김병준 전 위원장과 김한길 전 대표의 합류를 합의했다는데 선대위 지도부 잘 꾸린 거냐, 이런 늙은 지도부를 2030 세대가 지지해야 하느냐는 질문에 잡탕밥도 찾는 사람이 있다고 남긴 바 있다.
2009년에 그 도이치모터스가 상장을 했는데 도이치모터스 주가가 BMW 파는데도 굉장히 막 쭉쭉 떨어졌거든요.
예. 예.
그래서 경찰에서 내사 보고서를 한번 했어요.
예.
여기가 주가 조작을 한 정황이 있다 해서 그게 2010년, 11년 이때쯤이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한 2,000원이었던 게 8,300원까지 한 4배 가까이 이렇게 뛰어오르고 이제 그다음에 다시 쭉 또 빠집니다.
쭉 올라. 예.
손 털고 이제 주가 조작 성공했다고 이제 끝난 건 줄 알았는데 2013년도에 경찰이 갑자기 이걸 내사를 했거든요.
세력이. 예. 예.
2013년도는 윤석열 총장과 김건희 씨가 결혼한 건 2012년입니다.
그때 윤석열 총장은 직위가 특수부장, 특수부장으로서.
특수부장이었죠. 예, 나는 해도 떨어뜨린다는 특수부장이었습니다. 그러니 2013년도에 경찰이 내사를 벌일 때 이게 한 38페이지짜리 정도의 아주 구체적인 그 주가 조작 주범과 제보자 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방법까지 다 기술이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여기 이제 김건희 씨 이름이 딱 두 번이 나오는 겁니다.
같이 했다는 거예요?
공범을 8명을 이제 주가 조작을 한두 명이 하면 금방 걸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러 명이서 주고받고 뭐 상한가로 던지고 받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8명을 이제 포섭을 했는데 공범을 거기 이제 김건희 씨가 한 명이 있었던 거 이름이 등장하는 거예요.
예. 이름이 등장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경찰에서 그때 아마 김건희 씨가 그때만 해도 뭐 이름 유명하지 않았으니까 뭐 알았을 수도 있고 이걸 수사로 전환하자 했는데 그게 이제 뭉개진 거죠.
예. 음.
그냥 검찰의 수사지휘를 받아야 되고 또 거래소에 이게 정확한 증거가 있으려면은 그때 주범들의 자백만 있었으니까 증거가 있으려면은 거래소에서 이 패턴, 주가 거래 패턴이 어땠는지 이 8명의 패턴이 이걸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영장이 필요한 사안입니다.
예. 예.
근데 영장이 발부 어쨌든 발부가 안 됐어요 그때.
음.
근데 신청도 안 됐었던 것 같아.
예.
그러다 보니까는 그냥 내사 종결이 돼버렸거든요.
음.
왜 내사 종결이 됐느냐? 2013년 김건희 씨와 윤석열 전 총장이 결혼한 이후 바로 다음 해거든요.
어.
검찰에서 그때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특수부 부장검사가 그 부인이 거기 이름이 떡하니 박혀 있는데
예. 음.
영향 미치지 않았겠느냐라는 게 이제 합리적인 추론이죠.
합리적 추론이다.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다.
예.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음.
왜 내사 종결이 됐느냐? 2013년 김건희 씨와 윤석열 전 총장이 결혼한 이후 바로 다음 해거든요.
어.
검찰에서 그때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특수부 부장검사가 그 부인이 거기 이름이 떡하니 박혀 있는데
예. 음.
영향 미치지 않았겠느냐라는 게 이제 합리적인 추론이죠.
합리적 추론이다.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다.
예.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음.
만약에 그때 전혀 뭐 그 수사에 그 윤석열 전 총장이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음. 음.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걸 확인해 보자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 핵심은 두 가지네요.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에 공모했느냐. 두 번째는 윤석열 씨가 이 관련해서 경찰 내사가 끝나고 어떤 저 기소가 수사로 넘어갈 때 그 수사 단계에서 혹시 개입했는가.
수사로 넘어갈 때. 예. 그렇죠.
예.
예, 그겁니다.
음.
근데 최근에 사실 CBS 보도에서 또 다른 게 나온 게 그때 당시에 주가 조작이 막 있었을 시기에 김건희 씨가 한 거는 또 별개로 치고 김건희 씨 엄마 그러니까 그 장모 최 씨가 또 그 도이치모터스의 등기 이사랑 같이 같은 IP로다가 수십 번 이 거래를 했다는,
예. 음. 예. 예. 같은 IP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럴 수 있습니다.
예.
같은 기기에서 계좌만 그냥 그 장모 최 씨가 빌려줘서 그 사람이 도이치모터스 이사가 거래를 그냥 자기가 자전거래를 했을 수도 있고.
예. 같은 장소에서 했을 수도 있네요.
그렇죠. 랜선 꽂아다가 내가 자 이거 주식 하는 걸 잘 모르니 내가 노트북 들고 갈 테니 이거 좀 당신이 해줘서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사무실에서 같이 했을 수도 있고
예. 예. 사, 팔아 뭐 이렇게 하면서.
그걸 수십 번 했는데 그게 공교롭게도 같은 장소더라.
예.
그리고 그 주가가 막 급등했을 시기 2010년 말 이때더라 라는 걸 이제
음. 이게 이제 주가 조작을 저도 취재를 해봐서 알지만 보통 나오는 패턴인데요. 같은 IP 또는 같은 시각에 주가 조작, 주가 매매를 했다는 건, 주식 매매를 했다는 거는, 예.
한두 번이면 모르겠지만 수십 번은 그렇게 매우 의심되죠.
수십 번을 했다. 예.
그렇군요. 이 관련해서도 그러니까 그 윤 전 총장의 장모님도 주가 조작 사건에 연계돼 있는 것 아닌가.
그렇죠. 지금
예. 이게 근데 공소시효가 지났다 이런 주장도 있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주가가 가장 그때 튀어오른 게 2011년 3월이거든요.
예.
그때 8,300원을 찍고 그다음부터 쭉 내려가요.
예.
당연히 주가 조작범들은 그때 팔았을 겁니다. 그냥 가장 높은 정점을 찍었을 때 팔아야만이 돈을 버는 거지.
예.
그러니까 2011년 3월을 기점으로 본다면 팔았다고 본다면은 그런데 포괄일죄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예. 아.
그 공범들이 여러 명인데 여러 명들이 그 이익을 다 실현하지 않고 갖고 있었거나 그러면은 공소시효가 남아있을 수 있다라는 추론입니다.
그렇겠습니다. 예. 충분히 그렇겠습니다. 예.
이거는 그러니까 검찰에서 확인해 준 것도 아니고 저희들이 몇 년 이제 법률 전문가들한테 물어봤더니 그렇기 때문에 검찰에서 이걸 잡고 있는 거 아니겠?
예.
아니면 잡고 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러네요.
공소시효도 다 끝났는데 못 털어줘. 오해만 사게 왜 잡고 있어?
아.
남았으니까 잡고 있을 건데 남은 이유로 보면은 그 포괄일죄밖에 없을 거다.
아.
그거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